드디어 퇴원. 잘했어. 다시는 안 오고 싶다. 혜경이랑 만날 거예요. 와, 크리스마스인가 봐요. 이쁘다. 여러분, 메리 크리스마스. 혜경언니 배려심 넘친다. 음악도 줄여주고. 다리 아프니까 이건 좋네요. 운전을 안 한다는 거. 초록불. 아, 진짜? 우와, 사람 진짜 많아. 뭐 먹을까?
커피 먹을래?
팝콘 먹어도 되고. 팝콘 먹으러 갈래?
지금 들어온 거예요. 네.
팝콘이랑 살 거예요. 요즘에 이제 사람이 필요 없어졌어. 세상이 참. 혜경아, 왜 블루베리 에이드 하나만 결제가 됐지? 그치?
맞네.
치즈랑 음료수는 나왔는데 내게 안 나와요. 영화 시작할 것 같은데.
5분이네.
광고 합치면 맞지? 한 10분? 이게 번호 순번대로 하는 거 하니까 더 불편한 것 같아요. 아딴가?
네. 하긴 삼산이 크니까.
그치.
여기는 작아도 되겠다.
오, 쏟을 뻔했어. 맛있다, 치즈도. 영화관 진짜 좋아요, 여러분. 나초, 치즈. 그냥 나초 하나 먹어봐, 봐봐.
ASMR 찍을까?
응. 근데 극혐이라고 댓글 달리면 큰일 나는데.
고소할 거야.
<laughs> 인권 침해로.
근데 술 좋다.
잘 씹지?
응. 술이 좋은데?
개답지?
응.
아, 이빠 아파. <laughs> 영화 보고 올게요.
아, 와, 그랬어. 카드 오랜만에 이렇게 지갑 정리하는데 명함도 안 들어가고.
아.
<laughs> 그러니까 카드니까.
이게? 아, 그래? 아. 혜경아, 잘 먹을게. 혜경이가 사줬어요. 왜냐면 저 지금 돈 안 벌거든요. 아야 해서.
아야, 그래서. 빵.
응.
빵인데, 이거?
맞지?
응.
크레프 눅눅해졌어. 빵이야.
이렇게. 아, 일단 빼야겠다, 이거를.
어.
띄운 다음에.
응.
어?
어, 더덕대기 걷어내는 것처럼?
응. 끝에서 해야겠다, 이렇게. 여기서부터.
응.
이렇게 한 다음에,
응.
이렇게.
어.
크림 묻혀야지. <laughs>
이게 크레프 먹는 방법이래요. 안 했어요. 닭살도 나는데 엄청? <laughs> 퇴원했는데 내가 퇴원 안 한 줄 알고 왔다가 우리 집까지 왔지 뭐야. 어때요? 닥치라고? 와, 스마트키. 와, 깨끗해. <laughs> 에그타르트 먹을 거예요. 소띵 잘 먹을게.
녹차라떼 먹으려고요. 이건 녹차라떼 가루, 녹차 가루예요. 오, 맛있겠다. TV 보면서 녹차라떼.